할렐루야. 복음을 알자. 힘써 알자. 복음에 대한 지식, 복음을 아는 지식, 예수 설교전. 오늘은 현장 설교로 외식을 주의하라 하신 하나님 앞에서 살기, 이렇게 제목을 올려드립니다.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꿈이 많은 아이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런저런 여러 가지 꿈들을 끊임없이 생각해 내곤 했었더랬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정말 꿈 이야기가 수없이 많이 나옵니다. 그 많고 많은 꿈 이야기 중에서도 저는 유독 요셉의 꿈 이야기를 좋아하고 요셉을 좋아하고 동경하기까지 했었더랬습니다. 예, 꿈은 실로처럼 시공간을 초월하는, 시공간을 초월하는 묘미를 주었습니다. 그러나 중 언젠가요? 언젠가 타임머신이라는 만화책을 읽게 되었고, 그때 처음으로 타임머신을 알게 되었습니다. 뭐 요즘에는 영화도 몇 편 보았습니다. 그래요. 생각해 보면은 사실 우리는 모두가 다 각자 타임머신을 갖고 있습니다. 자, 우리를 과거로 데려다주는 추억들과 미래를 인도해 주는 꿈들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그 추억 속의 타임머신을 추억하면서 이제 성경 속으로의 시간 여행을 상상하면서 예수 설교전으로 말씀을 펼쳐드립니다. 할렐루야.
자, 이 예수 설교전 역시 실제적으로나 성경적으로나 고귀한 가치를 가지고 진리임에는 틀림이 없으며 성경에 명백히 기초하고 있음도 물론임을 밝혀드립니다. 자, 그러므로 복음으로 주신 예수님의 설교 역시 성경 이외에 다른 사료에서는 이해할 수가 없고 다만 신앙으로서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말씀을 시작합니다. 자, 예수 설교전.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하신 중요한 가르침의 설교로서 이 말씀은 단순히 과거의 사람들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여전히 유효한 진리로 예수 설교전입니다. 자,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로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하시면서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 하입니다. 이렇게 시작하심으로 바로 하나님 앞에서 신실된 진실된 삶을 살아가라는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여기 오늘의 제목대로 하나님 앞에서 살기로서 이 구절은 모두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아주 아주 특별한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참고적으로 마태복음 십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 또 십이 장 삼십이 절, 그리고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자, 그럼 먼저 일 번입니다. 일 번, 일. 현장 배경, 이렇게 제목을 올려드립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은 모두가 다 예수님을 따르려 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위선자들을 책망하시며 위선 행위를 경계하도록 가르치신 말씀이 되겠습니다. 본문 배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예수님의 행적과 당시 사회 상황을 별도로 여러분이 이해할 필요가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예수님은 갈릴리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매우 활발하게 복음을 전하시며 병을 고쳐주시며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을 가르치셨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자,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입니다. 그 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자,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설교가 시작됩니다. 할렐루야. 자, 이어서 두 번째입니다. 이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제목을 올려드립니다. 여기에는 소제목으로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하신 이 말씀을 올려드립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누가복음 십이 장 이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하신 매우 강력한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자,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입니다.
그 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누가복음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이렇게 말씀하심으로 예수님은 외식하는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시면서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진실한 삶을 살아갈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럼 먼저 첫째로 일 번입니다. 작은 일 번. 자, 일. 진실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라. 누가복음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러한 외식을 경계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라고 가르치십니다. 자, 진실한 믿음의 소유자라면 겉사람과 속사람이 일치하여야 합니다. 일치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바로 바리새인과 율법사처럼 외식하는 자라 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말씀을 읽겠습니다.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누가복음 십이 장 이 절 말씀. 바로 이 말씀처럼 우리의 모든 행동과 생각은 하나님 앞에 드러납니다.
우리가 아무리 비밀리에 행한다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가 받는 구원은 믿음으로 얻습니다. 그러니 중심이 주님께 있어야 합니다. 곧 겉사람도 속사람도 모두가 다 복음으로 하나인 온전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자, 여러분 모두가 다 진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입니다. 작은 이 번입니다. 이 권세자를 바로 알고 섬기라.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 절에서 오 절까지. 자, 그리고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본문에서는 세상적 권세와 하나님의 권세에 대하여 대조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진정한 권세는 어디에 있어요? 우리가 정작 마땅히 두려워해야 할 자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자, 마태복음 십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에서 주님께서는 말세가 이르면 제자들에게 극한적인 고통이 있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나 주님은 그러한 어려움 속에 처하더라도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일을 두려워하라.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할 대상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육신을 죽이는 자의 권세로는 구원에 이를 수 없으나 하나님의 영혼을 죽이고 살리는 이 권세는 구원에 이를 수 있기에 그러합니다.
예, 여기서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그저 단순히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존경하고 사랑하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자, 한 가지 말씀드리면 경외심을 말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입니다. 역시 작은 삼 번입니다. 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시인하고 성령을 따르라. 이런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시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하겠으나 만약 예수님을 부인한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죄사함을 받지 못할 죄로는 성령을 모독하는 죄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날마다 우리 안에 계셔서 역사하시고 도우시는 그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진실한 믿음을 소유하며 주님을 시인하고 주님의 그 권세를 의지하며 성령의 뜻을 따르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큰 삼 번입니다. 삼. 결과. 이렇게 제목을 올려드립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참고적으로 마태복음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결과적으로 예수님께서는 성령을 철저하게 의지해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자, 예수님은 누가복음 십이 장 십이 절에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땅의 모든 것을 너에게 주시는 아버지께서 하물며 성령을 더구나 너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풍성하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특히 성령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시고 새로운 삶을 살도록 인도하십니다. 자, 누가복음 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이나 권세 있는 자 앞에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신앙생활 중에 신앙적으로 이렇게 어려운 일을 당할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염려할 것이 없으면 그것은 우리 속에서 내주하시는 하나님의 보혜사 성령이시기 때문에 세상은 사탄에 의해 지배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성도는 믿음으로 강하게 무장해야 합니다. 자, 할렐루야. 자, 이제 결론. 결론. 저의 꿈꾸던 어린 시절, 꿈속의 타임머신 추억을 가지고 성경 속으로의 시간여행을 통하여 예수님의 설교 현장을 연상하며 기획한 예수 설교전 계속해서 기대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복음을 알아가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이 역시 여러 가지 특성을 내포하고 있기에 신앙의 위대한 신비 중 하나로 인간의 이해를 훨씬 초월하고 있는 것임을 말씀드리면서 이와 같은 설교는 성경 이외에 그 어떤 다른 사료로서는 이해할 수가 없고 오직 신앙에 의해서만 이해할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진실된 삶을 살아가도록 성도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외식과 위선을 버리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주신 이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서 더욱 깊은 교제를 나누고 진실한 삶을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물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범죄하고 타락한 인간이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의 나라를 아는 지식인 복음, 예수 설교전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알고 믿어 구원에 이르는 은혜에 참여하기를 원하시고 축복하시다는 점입니다. 이 점을 믿으시고 믿음생활 잘 하셔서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생각해보기 오늘은 한 가지만 말씀드립니다. 생각해보기 일 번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삶에 관하여 이 한 주 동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말씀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